안녕하세요, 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야간 라이딩 시 주의할 점을 알아보도록 해요. 가급적 밤에는 자전거를 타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둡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강같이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는 곳이라면, 또 조명이 잘 되어 있는 곳이라면 따가운 햇살을 피해 오히려 밤에 자전거를 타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죠. 야간 라이딩을 할 때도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안전입니다. 헬멧과 기본 장비들은 필수겠죠? 추가로 야간에는 전조등과 후미등을 꼭 켜야 됩니다. 옷도 빛을 잘 반사하는 소재가 좋겠죠? 전조등과 후미등은 밝으면 밝을수록 좋습니다. 전조등 같은 경우에 반대편에서 오는 사람들의 눈을 상하게 할 수가 있으니 조금 아랫방향으로 내려주세요. 야간에는 도로를 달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위험하기 때문이죠. 자동차 운전자들도 밤에는 잘 안 보이기 마찬가지거든요. 특히나 횡단보도나 사거리를 건널 때는 더욱더 조심해야 됩니다. 운전자가 자전거가 너무 작아서 잘 보지 못하고 추돌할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신호가 바뀌었다고 무턱대고 가서는 안 됩니다. 좌우를 잘 살피고 빠르게 달려오는 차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건너야 됩니다. 가능하다면 자전거에서 내려 횡단보도로 건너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한 야간에 천변을 달릴 때는 뱀에 주의해야 됩니다. 서울이나 부산 같은 대도시 한복판에도 뱀들이 출몰하기 마련입니다. 특히나 날씨가 습하거나 비가 내린 후에는 뱀들이 자주 출몰하니 주의하세요. 또한 이런 조그마한 하천들은 조그만 비에도 물이 금방 불어오릅니다. 한 시간 동안의 소나기만으로도 자전거 도로가 완전히 물에 잠기게 됩니다. 위급한 상황이 닥치면 자전거는 고사하고 사람도 빠져나오지 못할 정도가 되죠. 특히나 야간에는 더욱더 위험이 큽니다. 바닥을 잘 보세요. 완전 물로 덮여 있죠? 비가 많이 내릴 때는 가급적 이런 작은 하천은 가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자전거를 타러 갔다가 수영을 해야 될 상황이 닥칠지도 모른다고요. 마지막으로 야간 라이딩 시에는 자전거를 수리할 만한 샵이 없습니다. 다 문을 닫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간단한 수리공구 정도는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라이딩을 출발하기 전 자신이 어디에 갈 건지 가족들에게 충분히 알리고 출발을 해야 됩니다. 위급 상황 시 연락할 수 있는 스마트폰을 챙기는 건 필수겠죠?
짠!
구독 구독하겠습니다.
별이니 유튜브 많이 시청해주세요.
모험 별이 화이팅!